자, 베리니 교육 들어갑니다 여러분, 빨리 빨리 주 받으세요. 자 베리니 교육 바로 들어갈게요. 자자 베리니인데 내가 진짜면 이나한테 교육 받으면서 이나한테 구박 받으면서 배그 배우고 싶다 구박 아니고 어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들어오세요 줄 오세요 오세요. 아 잠깐 절벽 보면 팬가너왜팬가게 있어? 너... 잠깐만요 저기요. 흠 <laughs> 억울한 일이 생겼는데요 지금? 절벽구면탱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고맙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추천오지게박습니자 봤습... 여기 나카 바로 가자 낙함 여기 바로 가는 방법 알지? 자 네. F 누르고 F 누르고 Shift 누르는 거 알지? 네어다 아는데요? 호롤이 닮았다고? 호롤이야 호소리 그 하지마 임마 자 우선 총 먹고 와서 검사 받으시면 됩니다 알겠죠? 네 우리 베린이들은 총 먹는 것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 아시죠? 우리 베린이 쟁이가 무슨 총 먹어 왔는지 구경하시면 됩니다 우리 어 총도 검사해야 돼 베린이들은 총 검사해야 돼안 그러면은 엄한 거 끼고 다녀요 아시죠 여러분 우리 베린이 총을 안 들고 다니는데요? 뭐야? 죽을 줄 어디서 배웠어 와, 어, AK. AK, 오케이, 오케이. 가봅시다. 봐봐. 이걸 누구보다 빠르게 먹어야지. 너 아이템 F로 먹는 거 아니지? 탭으로 먹는 거 맞지? 네. 나 누구야? <laughs> 야, 문을 닫아? 야, 베린이가 걸려먹는다고? 나의 듀... 나와의 듀오를 얻기 위해서 위장 베린이 아니야? 이상한데? <laughs> 뭐, 수상하다, 조금. 그래 필요하요 그래 넘지 않는데 어, 먹었다 폴로 팁 폴로 있어 어 그래? 아 이거 아니 이거 템 챙겨주는 베린이 <laughs> 베린이라고요? 아 솔직히 말해 어, 뭐야 이거 봐 이거를 진짜... 한다고 블랙 하겠습니다 아니, 베린이 이거 진짜요? 베린이라고 속이고 듀오 신청한 베린이 <laughs> 이거 사기꾼 이거 블랙 합시다 <laughs> 하는 법배워간대안 <laughs> 아, 되겠네. 이거 사기꾼한테 쏘아가지고... 아, 니또 이거 베린이 놀리는 재미... 이런 걸로 그림 한번 만들어보려고... 어, 어, 누구세요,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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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누구세요? 어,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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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너이팅 하는 방법 알아? 아니요. 자, 이우다고 아, 다음에... 이렇게 하고, 갑자기... 이렇하는 이렇게 하아 이렇게 하고, 이렇이렇하 이렇게 하고, 이렇게 고이렇아봐 이렇게 하고, 이이이거이 야, 너 빨리 해라. 꾸르르로 해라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다시 다시 해보고. 아, 왜이고 뭐, 화이팅! 아 이렇게 하는 거거든. 어? 뭐 맞나, 저게? 아 진짜 쏘는 거야? 아, 와라. 와라. 야, 아, 너 빨리 해라. 화이팅 해라. 오케이. 오케이. 좋았다. 화이팅 왜안 해? 화이팅 왜안 해? 파이팅. 야. 야너 샤넬 백 안내놔? 야, 야 이리와 이게뭐예요 우리 방에 아, 국룰이 있어 뭐? 어 오케이 오이 가자 가어어어 편안 <laughs> 깡패 깡패였는데 아. 야 내놔 너그눈 내놔 <laughs> 야눈 내놔 <웃음> <웃음> 우질 몰래 이렇게 천쳐먹어야야 츄츄 해늘 데이터로 가? 티프 나프 노션네뚜은 뚜릉 뚜릉 추추 여친 생겼네 추추 여친 생겼네 뚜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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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릉뚫릉뚫릉뚫릉뚫릉 뚜릉 뚫은 뚫은 뚫나 뚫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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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릉 뚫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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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 어디 갔어? 뭐어열려못 왔네요. 어디 있어? 와! 빛처럼 아, 아 막십사로 에류아 살려. <laughs> 어이킬 야, 너너 베린이 아닌데? 야, 나시랑 나 나시랑 수라 이펜이랑 바꾸자. 왜안 된데? <laughs> 야왜안 된데? <laughs> 나시 랑홀라이를 바꿔. 나이트. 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. 나 네. 먹는 낯 쏘는 애. 어디었어요? 거기. 야야야야야! 오 어, 잘했어 잘했어. 어디 있어? 거기 거기가 바로 앞에 있는데. <laughs> 여기 이쯤에서 소리가 나고 있어. 아니한 거야. 거요아니 근데 우리 안 붙어도 여기 능선 먹자. 위값 있다. 아, 위각 들었어. 오케이. 어, 있다. 서 있어. 어, 있어. 수, 거기 보는 거 아니야. 쟁이야, 밑에를 봐. 위에 하나 있는데. 위에는 지금 폭 터지는 곳에 애들이 많거든.

하나 더. 둘이. 와. 와. 我害改啊我这个。